안녕하세요. 랜능크 개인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분마다 내 스커지가 infest Terran, 발동 오 초 전에 스커지가 무적이 됩니다. 스커지 드랍. 요거 한번 해볼까? 안 해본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. 스커지 드랍. 오 분마다 내 스커지 infest Terran 되는 거. 발동 오 초 전에 스커지가 무적이 됩니다. 오 초 전에? 아, 근데 자리가 십자자리가 나왔네. 일단은 초반에는 뭐 빠른 스커지 가기가 좀 애매하니까 spire 빨리 가서 빠른 스커지 해볼까? 될런지 모르겠. 아, 구석자리였으면 해볼 법한데 오 분 되기 전에 스커지 빨리 뽑으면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엄청 빨리 가면은 안 되려나? 시간대로 보니까 안 되겠다. 음. 그냥 째면서 방어하면서 스커지 뽑아가지고 다음 턴을 한번 노려볼게요. 일단 선spawning 올리고 옆에 Zerg 있으니까 상대 배가는 없습니다. 일곱 시는 일단 hatchery 두 개. sunken 러시 뛰어볼까 차라리? 노스폰이 삼 hatchery 하는 것 같은데. 그쵸? 아니네. hatchery 올리고 괜히 건들지는 말자. 어. 그냥 저거만 가리고 건들지는 맙시다. 이렇게 가려야지. 그리고 링을 딱 하나만, 많이 말고 딱 하나만 찍을게요. 이게 일곱 시가 sunken도 안 지을 수도 있긴 해. 짓네 바로. 나도 한 개 지어야지 일단은. 한 개만 뽑아서 일곱 시 쪽으로 달려가 볼게요. 링 못 본 것 같은데? 봤나? 못 봤어. 그니까 저걸 안 누르지 sunken을. 봤으면 sunken 눌렀겠죠 바로. 지금 봤다. 어. 가가지고 드론 조금만 잡아주고 한 마리만 더. 그렇지. 그리고 아까 체력 많이 깎여있는데 얘를, 아, 아깝다. 그래도 두 마리 잡았으니까 뭐 그걸로 엄청 만족이죠. 금액적으로 보면 이득이니까 오십 원. 그리고 그 드론 두 마리가 미네랄을 얼마나 벌어줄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스커지 드랍 이렇게 나오네요. 시간 딱 지나니까. 어? 어, 뭐 두 마리로 가리겠다는 마인드인데 이거는 미네랄을. 상대 헬파티 있다. 아이씨 젠장. 아, 내 spawning. 야이씨, spawning까지는 침범하면 안되지. 자폭매나. 어떻게 저기까지 침범을 해.
저는 overlord 뺄게요. 이 일곱 시님 능력인가? 헬파티? 누구 능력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. 근데 이거 overlord 안 빼, 안 빼시면은 나 여기 끝에다가 spore colony 두 개 지은 다음에 두 마리니까. 예. 아, 빼네. 느꼈나? 뭔가 sunken 위치가, 아, 이분 느낌이 spore colony 깔 것 같은 느낌인데 라고 생각하셨나 본데요. 근데 이걸 build를 어떻게 타야 될지 모르겠어. Scourge 쓰려면은 뭐 물론 바로 mutalisk 하긴 해야 되는데 애매하다. 다음 다음 턴에 Scourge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방어는 해야 되니까 뭐 lurker를 쓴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서, 아니면 더 째고 더 부유하게 한 다음에 Scourge를 그냥 물량으로 가던가. 저글링 한 타이밍 더 찍어야 되겠다. 한 마리만. Spore colony 좀 깔아 놓을게요. Spire 짓고 여기 여기다 두 개 지었거든요. 링으로 상대 뭐 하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spore colony 그 다음에 sunken 이렇게 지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 그리고 정면은 lurker로? 약간 lurker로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? 이번 턴도 아마 Scourge 못 쓸 것 같고요. 다음 턴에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. 그리고 Scourge 쓰려면 또 가스를 많이 먹어야 돼요. 오 분에 한 번씩이니까 다음 턴엔 무조건 쓸 수 있지. Lurker up하고. 어, 안돼. 오지마. 에이, 무서운. 무서워, 무서워. 자, 여기서 뮤탈 한 타이밍 쓸까, 일단은? 일곱 시가 뮤탈 대비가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서 뮤탈 한 타이밍 일단 쓸게요. 그 다음에 Scourge도 쓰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잠깐만, 설마, 아, 히드라네. 큰일 났네, 이거. 히드라 못 막는데. 히드라 어떻게 막으라고. 럴커업이 돼야 되는데 lurker 앞에 있는 게 저거라서. 다행히 lurker up 됐다. 와, 다행이다. 그나마 다행이다. 업그레이드는 뭐 깨져도 돼.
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걸 묶어서 뮤컨하고 싶은데 여건이 안 돼요. 스컬지가 본진 히드라로 대비하고 있어? 여긴 바로 스컬지 떨군다 내가. 어떻게든. 감히 내 hatchery를, 소중한 hatchery를 이렇게 많이 파괴해? 아 근데 오 분인데 이제 슬슬 스컬지 나와 빨리. 두 부대 정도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스컬지. 지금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쯤 가자. 십 초쯤에 달려가야지. 자, 자폭맨, 자폭맨, 자폭맨! 나이스! 터트려, 터트려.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아, 이거지, 이거지. 바로 이거지, 스컬지. <laughs> 아, 바로 욕설 나오네요. 네. 내 능력인데 어떡해. 그리고 상대방 헬파티 써가지고 나 lurker 이, 입구에 깔지도 못하겠네, 젠장을. 좋은데? 스컬지? <laughs> 폭탄? 어, 자폭맨 또 여기도 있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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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폭맨. 그렇지. 아, 밑에 거기 가지마. 상대 지금 열받았어. <clears throat> 다음은 누구한테 갈까? 이거 막을 순 있겠지? 상대 overlord 없는 것 같은데. 오버 다 잡아버리면 되잖아. 아, 근데 또 오네? 이런. 아이, 왜 파랑까지 와, 이씨. 여기 맛집 아니야. 파랑 찾아가자. 한시죠. 한시도 뚝 한번 날라가봐야 정신 차리나. 일 분. 좀 더 기다려야 돼. 오 분에 한 번씩이니까 좀 더 기다려 일단. 아, 오지마.
뭔 헛소리야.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데 파랑한테 본인도 봤으면서. <laughs> 바보 아니야? 내가 할 소리야. 그리고 씨, 연두랑 파랑 둘이 팀 먹었, 팀 먹은 거 아니야? 내가 의심해야 될 상황이구만. <laughs> 누가 누구를 의심하고 있어. 혹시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? 똥 날리고 싶어서요. 똥 날리고 싶어서. 아! 야, 이게 안 날라가? 아씨, 괜찮아. 나한테 뮤탈 있어. 아, 근데 잠깐만. 상대 그 헬파티 일어났어. <laughs> 아, 내 아이씨, 저 자폭이 여기까지 안까지 들어와요. 쟤 뭐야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내, 내 드론. 괜찮아. 마지막 뚝은 날릴 수 있어. 이걸 날리면 돼. 뚝 클리어. 나이스. <laughs> 연기래. 그나저나 이 와중에 제일 웃고 있을 사람은 상대 다섯 시에 다섯 시 그 주황님 완전 웃고 있겠는데? 이분 아무런 피해 안 입었잖아. 아, 이건 아니지. 아니, 다 나한테만 오냐 왜 이렇게. 내가 좋아? 딴 데 좀 가라. 아씨. 근데 말이죠, 나는 솔직히 이 게임 포기했어. 근데 아, 해처리가 너무 없다. scourge 뽑아가지고 다섯 시 뚝도 날려, 날리고 싶은데 뚝이라도 좀 날리고 싶네. 이 능력 재밌는데 이거 은근히? 아, 근데 나한테 올 것 같아. 아, 그래, 둘이 싸워 차라리. 나는 어차피 지금 별거 없단 말이야. 오 분 한 이십 초쯤에 달려가야지. 두 부대 정도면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기. 기다려봐요. 아, 에라 젠장. 지금 가야돼. 지금 가야돼. 시간대로 봤을 때 지금 안 가면 안 돼. 가자. 뮤탈리스크를 때릴 거예요 일단은. 터져라! 터져라! <laughs> 터지라고! 나이스. 뚝 다 날렸다. 바로 이거지. 아, 근데 잠깐만, 나 돈이 없... 아, 잠, 잠시만. 나 돈이 없어. 아, 나 hatchery 열한 시 쪽에 지으려고 가져왔는데 이거 돈 아까 나 지은 거 아니었어? 지으라고 명령했던 거 같은데? 어이가 없네. 아이씨.
한번 빼주면 안 되나? 못 버티나? 스컬. 어? 잠깐만. 해처리 있어? 어, 있어 있어 있어. 아직 있어. 아, 삼백 원만, 삼백 원만. 나 진짜 삼백 원만 팔게. 위에도 하나 있네. 상대 그 헬파티 능력 때문에 어떻게 된 것 같거든요? 근데 누가 헬파티 능력인지 모르겠네. 네 마리 네 마리씩 가고 싶은데 아마 네 마리 가더라도 다섯 시님은 피해 못 주겠지? 그나마 스커지로 피해줄 거면 한 시를 피해줘야 되는데 솔직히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여기 멀티 할게요. 열한 시 쪽을 떨굴까? 스컬지를? 아, 고민된다. 근데 그나마 좀 가능성 있는 한 시 쪽을 가자. 지지. 뭐야, 끝났어? 밀렸어? 어떻게 됐는데? 돈이 없나 보다. 스커지 가서 치, 치셨는데 그럼 안 되겠는데? 다섯 시 쪽을 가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여긴 포톤 캐논 있잖아. 아, 돌아버리겠네. 어, 여기 없다. 없으면 여기 내려가지고 떨궈준다면은 가능성 좀 있나? 아, 나가셨어. 나 아마 저 막기 힘들 거예요, 이거는 진짜. 지지 쳐야 될 거야. 그래도 한번 스컬지 한번 떨구고 나갈게요. 어, 한번 떨구고 나가자. 스컬지 폭탄. 여기도 일단 떨구고 바뀌니까 가서 뛰어! 일꾼만 죽여, 일꾼만! 아, 아이씨, 지지. 수고하셨습니다.